주거침입범의 정체를 알고 충격받았습니다. 저는 결혼을 전제로 남자친구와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강아지 때문에 거실과 안방 두 곳에 홈캠이 있어요. 며칠 전 남자친구와 주말 동안 가까운 곳에 여행을 갔다 돌아왔는데 화장실에 모르는 머리끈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것저것 살펴보니 여행 가기 전과 뭔가 달라 보여서 바로 홈캠을 확인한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저희가 여행 가는 날 집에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온 사람은 남친 여동생 커플이었습니다. 남친 여동생과 같이 술도 자주 마시고 연락도 자주 하고 친하게 지내는 사이입니다. 그 전에도 온 것처럼 자연스럽게 들어오더니 술 마시고 티비 보고 자기 집처럼 돌아다니고 안방에 들어가 저희 침대에서 둘이 야한 짓까지 했더라고요. 남친 동생에게 전화해서 설명하고 물어보니
언니 지금 영상으로 저 협박하는 거예요. 동의 없이 찍은 거는 몰카고 범죄인 거 알죠? 당장 지우세요.
라며 사과도 없이 다짜고짜 저를 범죄자 취급을 하는데 남친도 동생한테 열받아하고 저는 남친과 동생 다 짜증나더라고요. 화가 나서 오늘까지 정식으로 사과 안 하면 주거 침입으로 신고한다고 했어요. 남친과 결혼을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.